Because in fact, if you went visiting, and we know that the families did go and visit other large places, not only did you take your servants with you, you also took your kitchen <laughs> implements.
Kitchen as well. Wow. 오늘 저희는 사슴을 보러 갑니다. 사슴만 보러 가는 건 아니고 저희 예전에 버나드 카슬 갔을 때 있잖아요. 그때 그 성이 그렇게 폐허가 된 게 다른 성 짓기 위해서 거기 있는 돌 다 떼갔다 그랬잖아요. 그 돌을 떼가서 만든 성을 갈 건데 거기가 희한하게 성 자체보다는 사슴이 더 유명하더라고요. 사슴공원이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별이랑 놀 겸 사슴을 보러 갑니다. 와, 근데 왜 이렇게 차 많어? 여기가 겨울에 안 열고 이제 3월부터 여는 건데 열자마자 왔는데 왜 이렇게 차가? 여기로 가는 거였네요. 아니, 여기다 댈 걸 지금 괜히 멀리 대가지고. 갑시다 아가씨. 이거 나무 많은데 하나하나 다 냄새 맡으면 우리 못 가. <laughs> 카페 어디야? 이게 카페야? 아, 그냥 닫아놓은 거군요. 자리 없는데? 이번에도 숲이 제일 그럴싸할 것 같은데. 뭔가 생각보다 되게 본격적인데. 아, 소시지롤도 맛있을 것 같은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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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스프만 시켰어요. 소시지롤도 먹고 싶었는데 분명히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일단은 스프 먹고 모자라면 하나 더 시키기로. 뭔가 양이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자, 해리는 요거. 아, 왜? 아, 성 규모 크다. 이게 성 자체는 되게 오래된 성인데, 그러니까 요 위치에서 이렇게 성이라고 불리게 된 그거 말이죠. 거의 막 13세기, 14세기 그때부터였다는데 지금 이 모습은 19세기 때 거래요. 하여간 그때 인간들 진짜 돈도 많았어. 티켓 오피스가 무슨 커피차처럼 생겼네요. Hello. 아니, 여기 아니잖아. 지금 여기서 성 따라 이렇게 왔으니까 왼쪽으로 꺾어야 되나 본데?
이게 지금 날씨가 너무 좋고 하늘도 맑고 성도 이쁜데 성에는 지금은 못 들어가요. 오늘 휴일이래요. 아, 진짜 왜 구글은 Deer Park만 열었다고 안 알려주지 않은 거야. 응. 그래서 오늘은 Deer Park만 열고 한번 쭉 돌고 성은 보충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여기 Deer Park 이쪽으로 갈 겁니다. 사슴이 얼마나 많나 한번 보자. 아니, 근데 지금 꽤 들어왔는데 사슴이 안 보이네? 사슴 어딨어? 별아, 사슴 찾아봐. 사슴. 이게 물이 엄청 깊은 줄 알았는데 꼭 그것도 아닌가 봐요. 근데 별이 들어가면 안 돼. 아니, 근데 다 좋은데 사슴 어딨냐고. 아니, 너무 경치도 이쁘고 날씨도 좋고 좋은데 사슴. 해리, 이리 와봐. 아이고 이뻐. 별이 신났어? 응? 에휴, 그래, 이거면 됐다. 사슴이다. 사슴 저기 있네. 아니, 너무 무리로 있어서 가까이 가면 혼날 것 같은데, 사슴한테. 아니, 근데 쟤네 하나만 건드려도 왜 막 라이온킹에서 물소떼 나오는 것처럼 막 그렇게 달려들 것 같아. 사슴 생각보다 되게 많다. 저 끝까지 있어요 지금. 이 이상 가까이 가면은 싫어할 것 같아. 벌써 저 쳐다보고 있는 애들이 몇몇 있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 땅덩이에 비하면 사슴 수가 너무 적은 것 같긴 해요. <laughs> 아니, 쟤네만 볼 때도 와 많다 싶었는데 이 나머지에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 정원은 옛날에도 그냥 이 모양 이대로였을 거 아니에요. 역시 사람인 돈이 있어야. 성 되게 두껍긴 하네요. 규모 자체는 예전에 같은 미드람 카슬? 그거보다 조금 더 큰가? 아, 안개가 잔뜩 껴서 날씨를 잘못 잡은 것 같긴 한데 이번 주에 시간 나는 때가 오늘밖에 없었어요. <laughs> 근데 안개 끼니까 더 멋있긴 하네. 근데 추워요, 추워.
3월인데 김 나와. 아니, 원래 3월은 이렇던가? Castle이 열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아무만 봐도 놀러 오신 것 같진 않고 출근하시나? 성으로 출근하시나? Opens at 11. 11시에 연대요. 아이, 너무 일찍 왔어. 지금 저기 안에서 무슨 행사 막 그런 거를 준비하는 모양인데 하여간 그래서 오시는 타임이 좀 늦거든요. 저리만 신났지. 또 산책이야. <laughs> 그래서 요 성은 이제 예전에 영상에도 한번 다뤘었는데 그 유명한 네빌 family가 갖고 있던 성이래요. 한동안은 이제 되게 그 가문의 주요 뭐 그런 걸로 있었긴 했는데 그거 치고는 별로 에피소드가 없었던 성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의 모습은 이제 19세기나 되어서야 완성이 됐다고 하네요. 뭐 헨리 베인이라는 그런 사람이 사들여가지고 했다는데, 그리고 아직도 이거는 이제 English Heritage가 아니라 여기 사는 family가 가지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돈 되게 많은 것 같다. 이거 다 갖고 있으려면은.
Lovely, thank you. So again, it's straight ahead, turn left just past the lawn, down through the archway, and you'll see the way in for visitors is on the right.
근데 19세기에 증축된 걸 치고는 창문이 되게 좁은 편이긴 하네요. 오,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 쫄딱 젖겠는데요? 날을 잘못 잡았어. 그리고 네빌스 게이트 14세기? 얘는 14세기 같다. 천장 보니까. 와, 19세기 치고 되게 와, 정말 courtyard 되게 크다.
Hello. Hello, Trish.
Go through there and straight ahead. We'll have a look at the housekeeper's room. Our new room this year.
When Dolphin and his wife owned Raby, it was a manor house built around a great hall. Took his mother's name and founded one of medieval England's most powerful families. But the rebels were defeated. Charles Neville escaped execution and fled to the Netherlands. The Crown seized Raby and held the castle for over half a century.
오, 이게 말들만 듣던 집사방. 근데 꾸며놓은 게 되게 잘 꾸며놓네요. 이거 원래 쓰던 건가? 아, 여기 이제 wet room 같은 건데 이제 바깥에서 막 흙 같은 거 묻히고 들어올 때 main entrance로 들어오면 다 더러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이렇게 back door를 통해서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더러운 거 다 갈아 신고 그러고 들어오는 데거든요.
Hello. I hear your dog is an assistant dog.
Yeah.
Very well. Have you seen the film round the corner?
Yes.
Okay.
Oh, really? Whereabouts?
여기 드로잉 룸이다.
Oh, okay, yeah.
진짜 여기서 취미도 하고.
Yeah, no, I'm from Moscow.
Okay.
Yeah. And these are his grandparents on their wedding day. That's Lord Barnard as a young boy with his two little sisters.
Wow.
Yeah.
Do they ever come and stay?
They do still have private apartments here in the castle, and their main residence is on the estate as well.
They do.
On this part of it, yeah.
Oh, it is.
So that is actually Henry Vane the Elder. He is the Vane, the first Vane who bought the estate from the crown in 1626. You watched the video on the way in?
Yeah.
Yeah, okay, yeah. So he's the one who purchased it from the crown because he decided he'd reached a point in his life where he needed a country seat to pass on to his family. And he was successful in doing that. And then before that, it was the Nevilles, who also have their own interesting history. And Lord Barnard's mother was also descended from the Nevilles. So that's come full circle.
되게 호화스럽고 되게 사치스럽네요. 와, 진짜 이 정도는 돼야 로판에 나오지 않을까. 진짜 여기는 주로 이제 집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취미생활하고 드로잉도 하고 피아노도 치고, 뭐 손님 접대도 하는 곳이기도 했는데, 근데 이렇게 복도가 맨날 이어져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전시장처럼 보였더라고요. 거의 모든 데가. 이런 게임하는 데였나 보다. 미친 듯이 화려한 방이 하나 나왔습니다.
It really is.
와.
Created to impress the guests.
The Duke of Cumberland to show off how wealthy he was.
샹들리에 사이즈 보소. 여기가 이제 말 그대로 손님 접대 방. 이제 말 그대로 show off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보여주기 식으로 만든 방이긴 한데.
So soft.
Dining room.
Thank you.
This table, you've got 12 seats round here, but you could seat 32 people round at full capacity. So you wouldn't think,
Wow.
아,
would you, when you think it's set for 12, how could you get so many people? But it does actually stretch. We've got these we can add in, so it will stretch right to the end of the carpet.
아,
I mean, the plates here, these were actually a gift when King Edward visited Raby in 1905. So they've actually got the coat of arms of Queen Victoria on.
아,
Wow.
And what is unusual on this table is, you see these here?
Yes.
These are called Georgian wine glass coolers. So you can just see you've got a lip at each side. So what you would do is, there was an ice house on the Raby estate. So they would bring ice up, it would be stored in the lead-lined sinks in the kitchen. These would be filled with crushed ice each night. And then you've got your glasses getting lovely and cool in the ice. Right your glass to receive the wine. As the night goes on, obviously the ice is going to melt.
음.
So you could actually use that really as a bit of a finger bowl to wash your hands.
와, 아니 여기는 방마다 특색이 완전 나중에 지어진 집이라 그런가? 음. 베인 family는 돈이 많은가 봐. 아직까지도 돈이 많은가 봐. 아, 여기는 진짜 불타고 있네요. 환기 되게 잘 된다. 와,
The coaches to be able to pull in instead of having to get out in the rain and stuff. To pull in here and then it could get out and then drive on to the pier.
마차가 생각보다
So it had the ceilings lifted.
안에가 작네요.
And then they built this big arched like these pillars, because they weren't here
아니 뭐 기술상으로 그러긴 할 텐데. 아, 아니 이런 집안이 가지고 있었던 마차가 어마어마할 텐데. 야, 여기 올라가 보고 싶다.
Chain has snapped. And the Emancipation Movement, as well as the anti-slavery movement.
아, 근데 이런 곳에서 살면은 로판 한 편 정도는 뚝딱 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는 누구 방이지? 이게 예전에 와서 봤는데 이 욕조예요. 나는 애기 씻기는 데인 줄 알았는데 이게 욕조. 아니, do not sit은 알겠는데 누구 방이냐고 누구 방. 약간 되게 하녀장 그런 사람이었을 것 같은 느낌이. 이 안에 전체적으로 돈을 많이 들인 성이라는 게 보여요. 이 bedroom. 그래, 여기는 마님이 쓰시던 방 같긴 하다. 저거 휠체어야? 어째 요새 쓰는 거보다 좀 더 좋아 보이는데요. 요즘에 쓰는 거 진짜 끌기가 힘들어가지고 내가. 이 캐노피가 이게 추위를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는 이게 되게 로망이 있어가지고 한번 막 자보고 싶다 했는데 막상 진짜로 캐노피가 있는 호텔에서 한번 자본 적이 있거든요, 옛날에. 근데 생각보다 이거 빨기가 힘든 것 같아. <laughs>
This one, and she wanted to my son came back from tour. He wanted his son to be able to just get up in the carriage and inside with the open fires blazing.
그 main hall 연회장 같은 그런 건데,
It had been much really. You know, 2 years went by, you'd have just got out in the courtyard and wet. I mean, but because he raised the ceiling downstairs, everything else the ceiling raised 3 metres.
그리고 여기는 옛날 중세시대 때의 그런 형식을 갖고 있는 데인데 나중에 바론께서 많이 가꾸셨겠죠 뭐.
So
Walking around, really kind of wet. We went to Sherwood Forest.
gorgeous, isn't it?
It's beautiful there.
Yeah.
카드바 같다.
We're kind of hoping the same for today. I was kind of surprised.
Yeah, I did as well. I hope for it.
Yeah.
와, 촛대가 완전. 옛날에는 이거 진짜 그냥 초였을 거 아니에요. 따르자면은 그 베인 공작님께서 그 네빌의 흔적을 없애기 위해 리모델링을 많이 하셨다고 하네요. 아니, 손님들은 일로 들어왔을 거 아니야. 입장하십니다 할 때는 일로 들어왔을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되어 있다. 이게 그러니까 여기가 Great Hall이잖아요. 이 계단 이렇게 쭉 따라서 내려가면 아까 그 마차 있었던 데 있죠. 거기로 내려가네 이게. <laughs> Yeah, it is.
Beautiful place.
Yeah.
It is, it's gorgeous. This little gentleman here, he's the present Lord Barnard.
Oh, okay.
He's the present one, yeah. And when you come up those stairs, you know, like the Bulmer stairs, the blue ones, your first flight of stairs, if you looked up, there was a gentleman in like a creamy suit.
Right. Yeah. Mm-hmm.
He was the late Lord Barnard, so he was his father.
Father, okay.
Yeah. It used to be sort of straight across, And then over the years, it was sort of reduced to two, but it was like a back staircase and very narrow, but that's where they used to have play the instruments, and then they used to have all the balls and the dances in here.
Okay, yeah. Mm, right.
Every time I look at the ceiling, I almost think it's like a Viking boat, but upside down.
Mm. Oh, yeah, it is.
Doesn't it? It gives you that sort of sense, doesn't it?
Yeah, it looks like, yeah.
I mean, these are magnificent.
Mm.
Absolutely.
So are they made like,
They're all solid wood. Yeah, I mean, the craftsmanship they had was phenomenal.
okay. Oh.
Did you see the death mask as you walked in?
Yeah, yeah.
Yeah.
<laughs>
Yes, but that was a common thing for them to do because they didn't sort of, unless they had portraits, they weren't sort of photographs in those days.
How was it? Okay. Mm. Ah, so they try to leave it as, ah, oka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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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what.
<laughs> 여기 직원들이 다 되게 열정적이신 것 같아요. 설명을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으셔서. 여기가 아이들이 있었던 계단 같아. 아, 교회다. 채플이야.
Great. Don't fight with it, and just hold it.
또 현장 쓰셨네요.
So if you turn round and face teachers, you may take a photograph of it.
Have you been here before? Do you know how we
No, I haven't before.
Excellent.
Hello, darling.
Now turn round and face me, and if you let me have the sword,
Well, as you know, it's a chapel, and it's been used, it's still being used for the late Lord
Yeah, I can. Yeah. Oh, is it? Okay.
there's a form of words here
Barnard.
Ah.
which
He died, and because he lived here,
I'm going to use.
Mm.
and he had his burial service here.
I need my glasses to be able to read them.
In here.
They've also had marriages, christenings, so it's still in use by
Okay. Mm-hmm. Oh,
So if you are going to become a knight,
the current Lord and Lady Barnard and their family.
right.
these are the words you have to say.
Okay.
On top of the pews here, they're the knight, a lion depicting
So, are you ready? I promise
Yeah.
courage,
to be
Yeah.
and the greyhound depicting loyalty.
honest and tell the truth.
Okay.
You know the history of the Vanes and the Vanes and the Nevilles.
Well, briefly from downstairs.
Yes, yes, yes.
<laughs>
Well, this is the last, because the Vanes took over from the Nevilles, and this is the last.
Mm. Mm. Yeah.
She's called the Rose of Raby. She is the mother of Henry, of Edward IV and Richard III.
Yeah. Okay.
So if you go further on, they're related to the current royalty.
Mm. One. Ah, yeah, I heard that. Yeah.
Yes, so that, yes.
From the mother's side, wasn't it? Yeah.
Do you see the like bolts, or there's one there, like a hook?
Oh, yeah.
There were shutters here, because behind here is Baron's Hall, the one upstairs.
Okay. Mm-hmm.
And when there were, years ago,
Yeah.
Well, the people that are today are still very religious, but years ago they were very religious and the Roman Catholic.
음, 음, 음. Yeah.
And they allowed the staff to see marriages or christenings going on, and they were behind here.
Uh-huh.
But to get to here, you had to go like a little tunnel or something from the Baron's Hall to here.
Ah, go through. Yeah.
And then when they didn't want them to see, they used to have shutters and they were closed.
Right. Hello.
Hello. Oh, hello.
<laughs>
So the kitchen was built in 1360.
Wow, quite having really long.
I mean, and it was in daily use until 1954.
Mm.
That's 600 years pretty much daily use.
Okay.
But it was a standalone tower, <clears throat> completely separate to the rest of the castle, because basically it was a fire hazard.
Yeah. Mm-hmm. Yeah. Ah, okay.
You had four open fires, one, two, one behind there, three and four.
<laughs> Right. Mm. Two, and four. Oh.
And these aren't chimneys. It was a fire and the smoke would come into the kitchen, and that was the way up.
And then go up around. Ah.
So,
And then these things are all being used or?
well, they have until when the place was shut down in 1954, so all the copper dates, you'll actually see in some instances there's initials on, DC, there we are. Because in fact, if you went visiting, and we know that the families did go and visit other large places, not only did you take your servants with you, you also took your kitchen <laughs> implements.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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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chen as well. Wow.
I mean, do they not have things there?
<laughs>
But <laughs> you would take yours, so that would actually identify what was yours.
Yeah. Okay. <laughs> That's it. 아, 여기는 그 prep room이라고 해서 왜 그 이런 성문학교 박물관 같은 데 가면은 저런 식으로 그 학교 애들 이렇게 assemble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데가 있어요. 그 대형 박물관도 막 거기 한쪽 들어가 보면 다 저런 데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일로 나옵니다. 와. 근데 여기 직원분들 너무 친절하시게 잘해주신다. 나오니까 거의 그쳤네요, 비는.
아니 근데 여기가 저번에 왔을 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음식이 전체적으로 맛있네요. 화려한 메뉴가 있는 건 아닌데 되게 기본적인 메뉴인데 맛있어. 엄청 맛있어. 여기 직원분들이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좀 이렇게 일부러 다른 날 시간 내서 따로 한 번 더 온 게 아깝지가 않을 정도로 너무 잘해주셨어요. 일단 요 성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원래 네빌 가족에서 갖고 있다가 왕권으로 이제 성이 넘어갔다가 나중에 이 왕가한테서 이 베인 family가 이 성을 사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 베인 family가 이렇게 쭉 내려오는 그런 성인데 네빌이 왕가한테 이거를 뺏긴 이유는 엘리자베스 1세한테 대들었다. 이제 그 종교적으로 문제가 있었잖아요. 엘리자베스 1세 때 뭐 청도교냐 뭐 카톨릭이냐 뭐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로 개기다가 얻어맞고 성도 뺏기고. 근데 이렇게 제가 인터넷에 심지어 찾아보기도 했거든요. 이 베인 family가 되게 부자인가 하고. 왜냐면은 아무리 입장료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저 정도의 그 분들, 그 가이드분들을 다 모셔놓고 저렇게 화려한 성을 그것도 심지어 겨울에 오픈을 안 하는 채로 관리를 하기가 되게 힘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찾아봤지만 딱히 뭐 얼마나 부자인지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성만 봐도 부자인 것 같아. 좋겠다. 이는 조금 더 못 놀아서 뚱한 표정이에요. 아니 실컷 놀았잖아. 응? 산책하고 여기 와가지고 여기 와서 정원에서 또 산책하고 성도 돌아본 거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뚱한 표정일까? <laughs> 아 근데 오늘 정말 잘 봤어요. 성 내부가 생각 이상으로 되게 화려해서 많이 놀랬고 직원분들 너무 친절하셔서 설명도 너무 잘 들었고 별이도 많이 이뻐해 주셔가지고 그거는 영상에 못 담은 것 같긴 하지만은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봬요. 해리 안녕. 안녕. 여전히 까만 발바닥. <laughs>